안녕하세요. 전투태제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피규어 만드는 법을 본격적으로 거의 뭐 몇 개월 전쯤이나 거의 1년 전쯤이나 제가 그림 그리는 법 얘기를 했었는데, 뭐 피규어를 이제 그때 갈아타기 시작한 시점이긴 했는데, 아무튼 중간에 컨텐츠가 뭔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좀 정리가 돼가지고 하기로 했습니다. 뭐 처음 듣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아무튼 피규어 만드는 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제 1일차 일단은 큰 주제를 하나 잡아야 되겠어요. 피규어 만드는 법 가로하고 자작 이렇게 잡았고요. 1일차 오늘은 1일차로 시작을 할 거예요. 1일차 할 거는 이제 첫 번째 필요한 게 재료 구입이겠죠. 재료 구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제 재료 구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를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일단은 네이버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뭐 홍보하는 거 아니에요. 아가미 모델링, 아가미 모델링이라는 데가 있고, 또 검색을 하면 이제 호미야방 협신물산이라고 뜨는데, 연관 검색어에 협신물산은 이제 그 복제를 하기 필요한 뭐 실리콘이라든가 아니면 원형 재료, 그런 어떤 재료적인 측면인 것이 많은 곳이고요. 호미야방은 이제 오프라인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뭐 큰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거의 제일 클 거예요. 제일 크고 그림 전문적으로 하는 데인데, 그림 재료를 전문적으로 하던 곳인데 요새는 그러니까 뭐 조소라든가 피규어 관련되어 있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오프라인 가서 사시려면은 이쪽을 이용하시면 되고, 협신물산 쪽은 그 전문적으로 좀 실리콘이라는 거 팔던데 조금 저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아가미 모델링 들어가면은 다 살 수 있어요. 검색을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로그인을 하고 회원가입을 해서요. 일단 로그인을 좀 해볼게요. 로그인을 하면은 이제 제 정보가 뜨는데, 여기서 이제 구입을 할 게 필요한 게 뭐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기다 다시 적고요. 1일차 재료 구입인데, 첫 번째 첫 번째 뭘 하냐면은 요거보다는 별이 낫겠네요. 첫 번째 이제 재료, 원형 재료죠. 재료, 원형 재료, 뭐 스컬피, 그리고 에폭시 퍼티, 그리고 유토 요렇게 있겠네요. 세 가지가 보통 원형 만드는 재료로 쓰여지는데, 이제 스컬피, 첫 번째 스컬피 같은 경우에는 5분에 구워야지 경화 되고요. 경화가 되고 100, 뭐 한 20에서 150도 사이에서 7분 이상, 온도에 따라 다른데 저는 130에 한 7분에서 10분 정도 보통 구워요. 그렇게 하고 이제 에폭시 퍼티, 에폭시 퍼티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에폭시 퍼티라는 거는 뭐냐면은 A라는 게 있고 A제가 있고 B제가 있어요. B. 그러니까 두 개로 나뉘는데 요거를 이제 주물주물주물주물, 그러니까 뭐 요게 이제 주제, 경화제 두 개로 나뉘는데 50대 오타가 맞네요. 50대 50. 제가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고 수작업으로 보통 하는 사람이래 오타가 중간중간 나오거나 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50대 50으로 섞어가지고 이제 주물주물주물주물 해가지고 이제 만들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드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원래는 이게 약간 물같이 생겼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어떤 것들을 넣어요. 예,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활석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석재용도 있고 거기에다 넣어가지고 이제 좀 단단하게, 원래 제품 굉장히 냄새가 독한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쓰는 것들은 좀 덜 독하더라고요. 물에 녹는 게 있고 아닌 게 있고, 물론 경화가 되면은 전혀 안 녹지만 돌멩이처럼 완전 딱딱해져 가지고 갈아내기가 힘들어요. 첫 번째, 그리고 스컬피는 갈아내기가 좀 쉬운데 좀 부스러지는 경향이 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토 뭐 만지랑 유토니 뭐니 아이들 쓰는 것 같은 것들이 많은데, 여기에서 이제 제일 대표하는 게 샤반트라는 회사 유토. 이게 좀 관심 가진 사람들이 보면 알겠지만은 이게 뭐냐면은 저거예요. 그 뭐라 그러지? 밀랍 인형이란 말 있죠? 밀랍 인형 만드는 원형. 그러니까 옛날 가장 오래된 방식의 그건데, 그 원형 재료인데, 이게 유토라고 그래서 기름이 섞인 흙이라고 해서 기름 흙은 아니고 모르겠어요 뭔지. 아무튼 우리나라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찐득찐득하기만 한데 이거는 정말 잘 만들어져요. 잘 만들어지고 부드럽고 딱딱하고 한 모든 거가 다 돼 있는데, 대신 이제 이게 딱딱하고 아니고 단단하고 뭐가 있냐면 이게 굳질 않아요. 예. 요거는 이제 이거는 자연경화, 이건 오븐의 경화, 그리고 샤반트 유토는 경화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복제로 이어지거나 이후에 이제 다른 걸 만들거나 할 땐 되게 어려운데, 또 이렇게 쓰이게 돼요. 예, 샤반트 유토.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만들려면 이제 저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헤라, 도구. 쉽게 말해서 그냥 헤라, 뭐 스페추라. 헤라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글깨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헤라라고 하고, 스패츌라는 뭐라냐면은 여러분들 그 왜 빵 발라 먹는 빵에 버터 발라 먹을 때 쓰는 그 무슨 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생긴 이렇게 막대 같은 거 있죠. 손잡이 있고 그런 걸 이제 스패츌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들 다 통칭으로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유화 나이프라든가 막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걸 스패츌라라고 하는데, 아무튼 우리는 여기서 이제 통상 헤라라고 해요. 나무 헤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무 헤라가 있고 쇠 헤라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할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 보조도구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보조도구는 뭐 저런 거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이걸 붙일 때 쓰는 거, 본드, 예. 순간 접착제, 순접이라고 하죠. 순접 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유화 세척 유화 세척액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또 하다가 생각나면은 이제 얘기할게요. 그리고 막 뭐 핀바이스니 뭐니 뭐 드릴이니 사포니 엄청나게 많은데, 사포는 써야 되겠다. 엄청나게 많아요, 이것저것. 근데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는데 필요한 것들을 일단 요렇게 적어놨어요. 자, 그러면은 스컬피, 에폭시 퍼티, 유토 뭐 이런 것들하고 도구 이런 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사야 될 걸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쪽에 보면은 이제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실리콘, 첫 번째가 실리콘 alginate 이형제 뭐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실리콘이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쓰는 게 뭐 형틀형 전문 다우코닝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보통 1kg짜리 쓰면 되고요. 1kg짜리 쓰면은 이제 약간 조막만한 정도, 그러니까 피규어 무게가 한 100g 내외 그 정도 한 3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3개도 못 만드는 경우들도 있고, 그거는 형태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한 통으로도 부족한 경우들도 있을 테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여기 이제 GT 실리콘 55727 뭐 이런 거 많이 써요. 이걸 들어가 보면은 제가 요거 쓰는데 경화제, 이 초급속 경화제 빨간색은 1시간도 안 돼서 굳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탈포하고 막 그러니까 탈포기라고 해가지고 공기 빼고 막 그런 것들이 너무 안 맞더라고요. 좀 정말 전문적으로 쓰는데, 아니면 오랫동안 진짜 이걸 오랫동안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하는데 저한테 조금 안 맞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고, 뭐 우레탄 주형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우레탄이라고 하는 게 이제 레진 뭐 이런 것도 이제 이거예요. 여기에다가 해서 이것도 A하고 B하고 있는데 물 같아요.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제 만들고 그러는데, 아무튼 오늘은 이 재료 첫 번째 1일차니까요. 재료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스컬피류 해서 나오죠. 스컬피는 제가 이따가 비디오로도 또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슈퍼 스컬피라는 게 있고 매직 스컬피라는 게 있고, 그리고 단단한 스컬피, 펌 그레이, 회색, 예, living doll, 그리고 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액체형 liquid 스컬피, 스컬피 유약, 스컬피 유약, 유연제 뭐 이렇게 했는데, 이 스컬피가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약간 살색의 무슨 국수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옛날에 우리 고무찰흙 있잖아요. 말랑말랑한 거. 그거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고무찰흙은 약간 공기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부드러운 느낌으로 돼 있는데, 그 부드러운 느낌으로 돼 있는 고무 같은 건데 약간 기름기가 있어서 약간 뭐에 손에 자꾸 묻어나요. 예. 여기 이제 좀 더 말랑말랑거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펌그레이 스컬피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데 요건 좀 단단한데, 두 개 차이는 뭐냐면은 저기 오리지널 그 전자에 봤던 것들에 보면은 기름이 더 많이 들어 있어 가지고 물컹물컹해요. 좀 요거는 좀 탄탄하고, 그 두 개를 좀 섞어서 쓴다고 하는데 저는 뭐 5대5로 섞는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주로 쓰고 여기에다 조금 해서 약간 부드러워지는 느낌으로. 그리고 얘를 좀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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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이게 말랑말랑해져요. 그래서 그거는 케바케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리빙돌이라고 해서 뭐 그 구간 인형이라고 그러나 그런 거 만든다고 쓰는데 저도 이걸로도 많이 만들어요. 이게 입자가 좀 고와요. 그래가지고 이게 최종에 표현할 때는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다듬을 때 이게 부서지는 느낌이 좀 약하거든요. 두 개는 약간 그 구우고 난 다음에 부서지는데, 부서지는 느낌이 좀 약하긴 한데 너무 물컹거려서 축축 처져요. 그래서 이거 참 하기가 좀 힘듭니다. 다루는 법들은 이제 차차 하게 될 거예요. 이런 것들을 사면 되겠죠. 여기서 뭐 스컬피 유연제니 뭐니 이런 것들인데, 이런 재료들 사실 그렇게 필요 없어요. 예, 필요 없는데 만드는 이유는 이 회사에서도 이제 다양하게 팔아야 되니까 이거 사는 김에 이것도 사보고 저것도 사는데 제가 결론을 내자면 별로 필요 없더라. 그렇게 하니까 요 뭐 저는 요거 사고 요거랑 요거 두 개 사가지고 좀 여러 개 만들 사람이면은 그렇게 사고, 안 그러면 요거 하나 사가지고 재미삼아 한번 만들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헤라 모델링 도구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스패출라라고, 스파추라라고 돼 있네요. 뭐 스파추라, 스패추라 원어를 찾아보면 별 차이 없을 거예요. 우리나라 이 미술 관련된 용어들이 다 일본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마 그럴 겁니다. 요거 한번 봐볼게요. 5,400원인데 아마 개당 5,400원일 거예요. 하나. 이렇게 보면 끝에 여기 보면은 끝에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나이프 같은 것도 돼 있고, 뒤에 보면은 이런 거 뭐 쌍꺼풀을 만든다든가 그럴 때도 쓰고, 뺨 있는 데를 다듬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자기가 쓰고 싶은 거를 골라서 쓰면 되는데, 약간 이렇게 주걱같이 생긴 거 있어요. 끝에가. 여기 우측으로 보면은 여기 가운데 하나 둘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그거 좀 뾰족하게 생긴 거, 저 창 같은 거, 저 밑에 있는 거, 저런 거 하나. 그리고 위에 보면은 얇은 거, 예, 얇은 거 뾰족한 거, 그런 거 하나 정도. 다 살 필요가 없고 일단 하나 정도 사가지고 감을 잡는 거예요. 그 정도. 뭐 요거를 꼭 살 필요는 없고 여러 가지 봐가지고 이런 것도 일제인데, 예, 여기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요거 쓰는데 가격대가 좀 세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센 거를 별로 추천을 안 합니다. 그리고 요런 것들 조형용 붓이라고 하는데 이게 고무붓 같은 거예요. 고무붓 끝에가 이런 것들 우리 손가락 끝으로 이제 피부 표현 이렇게 하는데 되게 조그만 데 있어요. 콧볼 같은데 그런 거 만들 때 손이 안 닿으니까 약간 고무로 된 걸로 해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 가면서 이제 마감을 할 때 쓰거든요. 그리고 뭐 되게 여러 가지 있어요. 이런 거 보면은 막 다 사고 싶은데요. 이런 것들도 이제 콧구멍 뭐 여러 가지 그런 거 만들 때도 쓰고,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이쑤시개 같은 거 깎아서도 쓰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이런 것 이곳에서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있을 필요는 없고요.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초보 모델링 스파츌라 이런 거. 난 초보지만 뭐 전문가적인 재능과 막 실력을 가지고 있어 막 이렇게 하니까 막 비싼 거 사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만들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뭐 긁는 것들도 있고 막 그런데 잘못 사면 이제 조소용으로 와요. 이런 게 조소용이에요. 조소용을 만든다는 걸 조그맣게 만들게 된 게 바로 이제 피규어이기 때문에 막 아직도 큰 조소용이 오니까 막 깜짝 놀라요, 보면. 그렇게 사시면 되고, 제가 이쪽에다 뭐 얘기했냐면 도구, 헤라, 쇠헤라, 나무헤라, 아까 그거 그 중에서 본인이 고르시면 되겠죠. 요런 거를 어디서는 또 스패츌라라고 하는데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쪽에 보면은 모델링 헤라, 뭐 어디 볼까요? 모델링 헤라로 들어가서 보면은 여긴 나무 헤라가 안 나와 있네. 나무 헤라도 깎아서 쓰고 하거든요. 대나무로 된 건데 뭐 쓰기 좋게 깎아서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도구 보면은 이제 순간 접착제 뭐 이런 것들 있어요. 유화 세척액, 사포. 사포는 여기 볼게요. 사포는 뭘 쓰냐면요, 이런 것들 사면은 쓸 일 없어요. 뭐 이런 것들 막 막대 이런 거, 동그랗게 생긴 이제 구 같은 거를 갈게 되는데 이걸로 하면은 일부분밖에 안 닿아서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뭘 사냐면은 이거 사면 돼요. 이거는 잠깐만요. 3M에서 나온 거 있거든요. 이거 3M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medium, fine, 뭐 super fine, ultra fine, 뭐 micro fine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 한 150방 정도 될라나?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돌가루가 되게 큰 게 붙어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더 곱고, 요건 더 곱고, 요렇게 우측에서 좌측으로. 근데 이런 것들 처음에 이런 거 다 사봤는데 별로 필요 없더라고요. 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피규어, 사람 뭐 이런 거 만들 때는 별로 필요 없어요. 네. 이렇게 하고 또 본드류가 있는데 본드는 되게 쓸 때 조심해야 되고요. 접착제 예전에는 이거 한 번 쓰면 버리고 그랬었는데 요거 록타이드 요거 작은 거, 이 큰 거 필요 없더라고요. 작은 거 써도 되게 오래 써요. 이거 끝에 돌리면은 이게 딱 나오거든요. 그 촉이 딱 나와요. 이거 아닌가? 그 되게 좀 편리한 게 있더라고요. 딱 나와가지고 돌려서 이제 딱 쓰면 입구가 잘 안 막히게 된 거 있어요. 아무튼 싼 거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없는데 그게 있어요. 유화 세척액. 유화 세척액이 있는데 화방넷이라는 데가 이제 인터넷에 제일 큰데 요것만 하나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250짜리가 있네요. 예, 250ml 유화 세척액인데 이게 이제 유화 붓, 그러니까 유화가 기름으로 그림을 그리는 건데 기름에다가 그 안료, 유화 안료가 섞여 있는 거예요. 기름이 린시드유라는 곳에 섞여 있는데 아마씨유, 우리가 먹는 뭐 피자 같은 데 먹으면 뒷판에 붙어 있는 거 깨보다 좀 큰 거 있죠? 그거 갈아가지고 하는 씨인데 그 씨, 그러니까 그 씨에서 나오는 기름인데 그걸로 이제 그림을 그려요. 그러니까 저기 물로 빠는 게 아니고 이 화학 성분이 되어 있는 석유로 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냄새를 좀 맡아보니까 약간 등유하고도 비슷하고 한데 뭐 휘발유 같이 이렇게 센 휘발성이 강한 건 아니고 아무튼 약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빨면 되는데 이 2,600원 요것만 있으면은 아마 굉장히 오래 쓸 거예요. 이걸 어디다 쓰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원형 형태를 붙여요. 그러니까 몸을 만들어요. 몸을 붙이는 게 아니라 몸을 만든 다음에 그걸 구워요. 구운 다음에 B, 그러니까 팔을 붙일 때 그냥 붙으면 그 틈새가 있어가지고 뚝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에다 이렇게 발라요. 이게 이제 붙이는 역할은 아닌데 녹여요. 그러니까 이 스컬피를 녹이기 때문에 그거를 녹여서 이렇게 싹 이렇게 해서 밀착을 시킨 다음에 구우면은 딱 달라붙어요. 그럴 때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 있는 게 좋고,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은 이제 나중에 만들고 보면은 이제 좀 이렇게 칼로도 잘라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울퉁불퉁해져요. 굽기 전에. 그랬을 때 이제 붓에다가 이 유화 세척액을 묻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은 이게 싹 녹아가지고 살짝 녹아서 그게 이제 표면이 매끌매끌해져요. 물론 나중에 구우고 난 다음에 저걸로 표면 처리도 해야 되지만요. 그러니까 그 사포를 이용해서 표면 처리도 해야 되지만 그렇게 해서 사용이 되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지금 요 정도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첫 번째 요 정도만 있으면은 되고요. 에폭시 퍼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폭시 퍼티를 쓰지 않고 유토하고 스컬피를 사용하는데, 에폭시 퍼티 같은 경우는 써보실 분들도 있고 써보신 분들도 있고 하겠지만 이게 그러니까 두 개를 이렇게 섞어서 이제 만지작거리면 이게 축 처져요. 축 처지니까 형태를 만들기 전에 이게 계속 처지니까 그 시간을 조절해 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저한테는 좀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쓰지 않고, 그리고 냄새도 좀 독하고 손에도 좀 붙고 그래서 이제 쓰지 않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을 쓸 때 아까 그걸로 해서 붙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를 같이 붙이면 살짝 녹으니까. 유토도 그렇고요. 예. 유토도 굉장히 잘 붙기는 하는데 요거를 살짝 발라놓고 붙이던가 표면 처리를 할 때 쓴다든가 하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요 세척액은 따로 사셔야 될 거예요. 호미화방이라든가 뭐 일반 뭐 아무튼 그런 미술 도구 파는 데서 파니까 유화 세척액이라고 하면은 아마 검색이 될 겁니다. 그 사포는 3M 사포, 스펀지 사포죠. 스펀지 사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첫 번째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 바로 이어서 할 건데요. 다음번에는 이제 그 실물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